아이고, 잘한다. 아, <laughs> 아이고, 청소 잘하네. 어이, 우리 집 청소 잘한다. 다 했어요? 제 청소 다 했어요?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아이고, 청소도 잘해요. 누구 딸이 이렇게 청소도 잘해요? 아이고, 여기도 해주세요, 여기. 여기도 청소해주세요. 여기도 해주세요. 여기도 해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 하기 싫어요, 이제? 아이고, 잘한다. 깨끗하게 해주세요. 여기도 해주세요, 여기. 여기도 해주세요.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빡빡 해주세요, 빡빡.